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여 볼까요? 샬롬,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자주 하셨던 몇 가지의 말들이 있는데 그 몇 가지 말 중에 한 가지 말이 있습니다. 슬기야, 언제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고 동행하신다는 것을 기억해라. 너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라 라고 항상 아주 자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시절에 어린 신앙을 가졌던 저는, 아니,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은 아, 내가 나쁜 짓을 하나 안 하나 이거를 감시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항상 내 곁에 계시다면 아, 대체 왜 나에게 이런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인가? 왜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그저 가만히 바라만 보고 계실까? 아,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동행이라는 단어를 함께 걷는 것, 같이 길을 걸어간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내가 동행한다는 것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같이 걸어나간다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주님과 발맞추어 함께 걸어가는 중일까요? 어쩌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나쁜 일과 안 좋은 일들, 나에게 닥친 고난들로 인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다라고 생각할 때도 있지 않으신가요? 상황이 달라짐에 따라 느껴지는 나의 감정은 변덕이 참 심합니다. 좋았다가 하고 나빴다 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무언가를 꼭 잘 해야만, 칭찬받을 만한 무언가를 해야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거야 라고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결단코 변함이 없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 죽게 하심으로, 십자가에 매다심으, 매달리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는 그분의 사랑은 내가 무언가를 잘해야지만 보여지는 그런 쪼잔한 사랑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잘한다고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못된 말을 한다고 그 사람을 싫어하는 그런 인간적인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상처 주고 헐뜯고 싸운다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자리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아주 많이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하는 모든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시진 않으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지금의 우리의 모습을, 지금 우리 교회의 모습을 보신다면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서 하나님, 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과 발맞추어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이렇게 구하고 싶으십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정말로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성경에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문구가 처음으로 적용된 사람은 에녹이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을 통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그를 하나님께서 데려가시어 이 세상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에녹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을 향한 평가는 히브리서를 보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다른 여러 성경 위인들처럼 굉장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거나 많은 내용을 담고 있지 않는 에녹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그와 함께 하셨다. 에녹이 얼마나 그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동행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이 구절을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나의 삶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기쁘다라고 받으실 만한 삶일까요?
우리는 남을 쉽게 판단하며 정죄하곤 합니다. 연약한 존재라, 어쩔 수 없는 죄악성을 가진 존재라 가볍게 거짓말을 하며 이건 너를 위한 선의의 거짓말이야 라고 합리화시킬 때도 있습니다. 누가 주체인가요? 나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내 입으로 고백하면서 결국 결정의 자리에 두는 주체는 나입니다. 내 생각이 우선이고 내 마음이 우선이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다른 많은 것들에 비하여 우선을 삼거나 다루는 것을 우리는 최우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최우선이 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 내 전부의 중심이 되고 싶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실제로 믿음으로 내 삶에 녹여서 그것을 살아내는 삶인 것입니다. 아침에 잠에서 깰 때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형상에 만족하고, 식사를 할 때 내게 먹을 양식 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일을 할 때도 내게 건강 주신, 나에게 능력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 하루를 마치고 잠이 들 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순간을 귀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내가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으로 인해 그의 주변까지 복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 삼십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 내가 깨달았노니 라고 라반이 야곱에게 말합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복을 얻었다 합니까? 야곱, 너로 인함이라고 고백합니다.
라반은 자신의 집이 복을 받은 이유가 야곱 때문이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다라는 말이 총 네 번 나옵니다. 네 번이나 나오는 거예요. 이 한 장에. 오늘 본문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렇게 나오는데 형통이 무엇입니까? 영어 성경으로 형통은 success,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요셉의 삶을 보았을 때, 우리의 눈으로 보았을 때 성공한 삶입니까? 아버지의 각별한 사랑 속에서 사랑을 받고 자랐던 그 아이가 형제의 미움을 받아서 머나먼 타국의 노예로 팔려가게 된 상황입니다. 나를 지켜줄 보호자도 없습니다. 아는 이 하나도 없는 낯선 땅에 열일곱 살짜리가 이방 땅에 뚝 하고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바로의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가게 된 이 요셉에게 또 다른 고난이 펼쳐집니다. 보디발의 아내와의 스캔들로 인해 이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는 거예요. 이 어린 요셉은 이방 땅의 노예로 팔려와 감옥까지 갇혀서 가장 천한 죄인의 신분으로까지 전락하게 됩니다. 이 삶을 보았을 때 성공한 삶이라고, 형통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요셉이 하나님께 의지하였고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라면 마땅히 하나님께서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그를 구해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영웅의 서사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지도 않으셨고 구해주지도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생각하기에 요셉이 겪고 있는 일들은 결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있구나 라거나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생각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향해 형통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형통이 내가 잘 되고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살아가는 나를 통하여 복이, 주님의 복이 흘러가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디발에게 은혜를 입은 요셉이 그를 섬기자 보디발은 요셉을 믿고 모든 것을 맡깁니다. 그의 집에 모든 것을 맡겼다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위해 누구요? 애굽 사람인 보디발의 집에 모든 소유를 복을 주십니다. 요셉을 통하여 이 이방 사람인 보디발의 집에 복이 흘러가 들어가게 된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사람의 영향력은 우리의 현실의 삶 속에서 생활의 모든 곳, 한순간 한순간 한 곳 한 곳 모든 곳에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 형통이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넘어가는 것 또한 형통이라고 말하고 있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계속해서 고난에 처하는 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 절대 불평불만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요셉은 그가 자신이 처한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본인이 해야 되는 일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런 요셉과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요셉을 통하여 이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복을 더하셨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고난이 나에게 닥쳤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이 현상에 집중하고 보통 고난을 주신 하나님께 이유를 물어보며 원망을 하게 되는 상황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고난의 상황이나 부정적인 이 생각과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처럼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나의 눈으로 보았을 때 내 삶이 성공한 삶이 아니어도, 내 삶이 시궁창에 빠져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형통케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모든 죄로부터 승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본문 이후의 말씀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갑자기 어느 날 문득 어 이렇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한 게 아니에요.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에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라고 합니다. 얼, 얼마나 했대요? 날마다 했대요. 보디발의 아내가 매일 요셉을 찾아가서 자신과 동침하자고 수도 없이 유혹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 요셉은 그 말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않고 그 자리를 벗어납니다. 그리고 당신은 주인의 아내인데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나의 주인인 지금 나의 일하는 일터의 주인인 보디발에게 죄를 짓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죄를 짓는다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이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마주보며 그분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바라보시듯 요셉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갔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새로 산 아주 예쁘고 멋있는 옷을 쫙 입으셨어요. 아주 깨끗해요. 심지어 비싸요. 이 옷을 입고 쓰레기장에 들어가서 있으라고 한다면 즐거운 마음으로 흔쾌히 하하 가겠습니다 하고 갈 수 있을까요? 아끼는 옷에 냄새도 배고 더러운 것도 묻고 막 그럴 텐데요. 내 안에 하나님이라는 거룩한, 거룩하고 전지전능한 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더럽고 추악한 죄를 나의 가까이에 하며 살아가겠냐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너무너무나 깨끗하신 분인데 어떻게 더럽고 추악한 죄를 내 가까이에 두면서 살아가겠냐고요. 인간은 나의 의지만으로는 죄를 이기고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꾸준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주가 주신 그 보혈의 능력으로 내 안에 있는 이 죄를 죽이는 작업을 꾸준히 해 나가야지만 모든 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잠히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깊이 생각할 때 성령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참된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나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십니다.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과 함께 한다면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십니다. 주님 앞에서는 어떤 무엇도 중요치 않고 대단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수많은 죄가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 그런 나를 위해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아무 대가 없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해야 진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나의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자녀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가는 곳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나로, 나로 인해 주님의 복이 흘러 넘치게 되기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매 순간순간, 매 시간마다 죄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완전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이며 내 인생의 최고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저를 바라보실 때 주의 얼굴을 마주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형통한 삶을 살았던 요셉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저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항상 주님을 생각하고 의지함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